결혼, 출산, 이바지 선물 고민? 특별한 과일 선물을 추천합니다. 프리미엄 과일 세트 언박싱 영상으로 신선함과 고급스러움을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달콤한 과일 선물 세트. 멜론을 포함한 열한 가지 신선한 과일의 프리미엄 구성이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줍니다. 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싱그러운 과일 가득 담은 산모 건강 바구니. 출산과 임신을 축하하는 특별한 선물. 산모의 건강을 위한 손목 보호대까지 당일 발송으로 신선함을 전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싱싱한 사과와 배의 황홀한 만남. 품격 있는 선물 포장으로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. 오십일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이 위입니다. 싱그러움 가득한 프리미엄 혼합과일 선물 세트. 지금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과 축하를 전하기에 완벽한 선택입니다. 당일 발송으로 신선함을 바로 전해드립니다. 일 위입니다. 싱싱한 과일이 가득. 과일OK 엘린플라워의 특별한 과일 바구니를 만나보세요. 전국 당일 배송으로 신선함을 전하며 예단, 이바지, 명절 선물, 출산 선물로도 좋습니다. 알뜰한 가격에 기본 투명 포장으로.